민영림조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에 앞서 목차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번 리서치는 이해라는 키워드를 중심에 두고 진행하여 탄탄한 기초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기업의 이해, 사업 아이템의 이해, 시장의 이해 세 가지 관점에서 리서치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기업의 이해입니다. 업종은 기타 공학 연구개발업으로 사업 내용은 로봇 및 전기, 전자 분야 연구개발업, 산업용 로봇 제조업, 전동기 및 발전기 제조업, 기타 전기 변환장치 제조업, 모터 및 전지 관련 제조업, 로봇 및 로봇 부품 도매입니다. 기업의 형태는 중소기업, 연구소, 주식회사, 법인 사업체로 설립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입니다. 업령은 일 년이 되었으며 대표자는 장성호 대표님입니다. 두 번째, 사업 아이템의 이해입니다. 모로바의 핵심 기술은 감속기가 필요 없는 소형 고토크 모터, 모터와 일체형 모터 드라이버, in-wheel 모터 시스템, 로봇 플랫폼 통합입니다. In-wheel 모터는 휠 안에 모터가 위치하여 공간 확보 및 동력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가스 엔진을 대신하여 전자 모터가 장착됩니다. In-wheel 모터는 차체의 각 바퀴에 장착되어 직접적으로 바퀴를 굴러가게 할 수 있습니다. 고토크 모터는 제한된 회전각의 범위 내에서 또는 구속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토크를 이용한 전동기를 말합니다. 회전하지 않기 때문에 권선의 온도 상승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기 전동기를 제외한 직류, 교류의 각 전동기가 사용됩니다. 세 번째, 시장의 이해입니다. 시장 분석 사이트 팩트엠알에 따르면 in-wheel 모터의 수요는 전기차 생산에 필요한 다른 모터보다 비교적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부문에 있어 in-wheel 모터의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십사억 칠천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장의 이해에서 이천이십이 년 로봇 트렌드와 키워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능력을 학습하는 로봇, 키워드는 인공지능입니다. 두 번째, 새로운 시장을 공략한 로봇, 키워드는 성장 가능성입니다. 세 번째, 탄소 발자국을 절감하는 로봇, 키워드는 친환경, 에너지 효율입니다. 시장의 이해 마지막에서 열 개의 동종업계 로고들을 모아보았습니다. 기업의 로고들을 살펴보면 지배적으로 파란 색상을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파란색은 하늘과 바다를 연상케 합니다. 두 단어 모두 평온함과 안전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파란색 공간에서 일함으로써 생산성 향상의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빨간색과 노란색처럼 시선을 사로잡는 색상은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성별에 상관없이 사랑받는 색깔입니다. 이러한 파란색이 기업의 로고로 사용되었을 때 기업의 전문성과 논리성이 강조되며 안전성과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